네, 전면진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리뷰할 차는 저기 보시는 볼보 V90 크로스컨트리 B6 엔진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이 카니발 같은 MPV 차량을 이제 포기하고 이 V90 크로스컨트리 같은 차량에 높은 많은 금액을 지불하면서 이제 가장 궁금한 것이 과연 내가 한 3, 4천만 원 정도를 더 주고 이 차를 살만할까? 그 가성비와 가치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오늘 이 차가 패밀리카로 적합한지 아니면 전체적인 승차감, 가속, 그리고 옵션들, 공간들 어떤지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곳은 이제 강원도 평창입니다. 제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약 600km 이 차를 이제 가족들과 함께 주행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기아 카니발도 한번 2열에 이제 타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2열에 제가 이 차를 타고 이 카니발 타고 한 50km 정도 이제 탔을 때 뭐 전체적으로 뭐 승차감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뭐 약간 뭐 흔들림이 있었을 뿐 2열에 탔을 때 카니발이 뭐 어지럽고 불편하다 이제 이런 느낌이 없었거든요. 그럼 과연 이 크로스컨트리 2열의 승차감은 어떨지 여러분들께 한번 이제 설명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평창에 있는 방아다리 약수터라는 곳에 가는 중입니다. 약간의 이제 굴곡이 있는 그런 이제 산길 이제 도로거든요. 여러분들께서 확실히 아셔야 될 게 이 V90 크로스컨트리는 on-road만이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비포장도로도 허용하는 그런 차체 세팅을 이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굴곡진 도로를 2열에서 이제 지나갈 때 어떤 약간의 좌우 롤링이 이제 있는 걸 좀 느낄 수 있어요. 아무래도 크로스컨트리가 세단보다는 좀 롤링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SUV만큼 롤링이 있는 거 아니고 세단보다는 롤링이 있고 SUV보다는 좀 롤링이 적다, 이제 이런 느낌이라고 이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하차부에서 올라오는 뭐 소음이나 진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잡아줬습니다. 근데 약간의 롤링이 2열에서 생각보다 있다, 이런 느낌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승차감이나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전혀 아쉬움이 없는데 reclining 기능이 빠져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이제 이 차에 이제 2열 폴딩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폴딩할 수 있는데 지금 내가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빠져 있다는 점은 약간은 좀 뭐 이 차의 2열에서 이제 가장 큰 아쉬운 점이 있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볼보 하면 이제 옵션들을 결코 빼놓을 수 없는데, 지금 여기 보시는 이제 sunshade나 그리고 2열 스피커, 그리고 지금 2열 공조 장치들, 2열에서도 공조 장치 각각 조절할 수 있는 점에 이 2열에서의 그런 옵션 부분에서 이제 메리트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차후에 이제 볼보에서 V90 크로스컨트리를 연식 변경하거나 페이스리프트 할 때 이 sunshade 부분은 좀 이렇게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이제 플래그십 세단들이나 SUV들 같은 경우는 이 sunshade가 보통 자동으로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이 sunshade가 들어갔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옵션에서 이제 강점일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는 이 sunshade를 넣어주는 걸 넘어서 자동으로 할 수 있는 버튼까지 이제 넣어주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뭐 차후에 좀 이렇게 보강에 좀 필요한 부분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목적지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저희 그 가족들이 머물고 있는 이제 펜션이거든요. 약간 포장 상태가 이제 좋지 않은 이제 그런 도로입니다. 이런 길에서 제 좌우 흔들림 그리고 위아래의 움직임 살짝 한번 보세요. 편하게. 네, 어떠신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이제 그 좌우 움직임이 있는 걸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어떤 그 정말 내가 플래그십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안락한 승차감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좀 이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괜찮아요. 네. 약간 이제 흔들림이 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승차감에 대해서 이제 그 리뷰를 이제 마무리하고, 지금 제 동생이 이제 운전을 했어요. 제 동생 키가 186 정도 되는데, 186 정도 되는 운전자가 2열을 1열을 뽑아놨을 때 이제 무릎 공간 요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뭐 전체적인 공간감이나 옵션, 뭐 승차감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뭐 나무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30km 이제 주행을 이제 그 2열에서 타면서 약간 좀 사소한 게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 요 시트인데, 이 시트 좌방석이 생각보다 되게 좁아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탔을 때는 뭐 그냥 뭐 좌방석이 이렇게 부족함 없다 이제 이런 느낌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조금 이렇게 앉는 게 좀 지루해서 이렇게 뺀다고 하면 여기 공간이 벌써 이렇게 남거든요. 요만큼. 그래서 이렇게 갈 때는 약간 무릎에 조금의 약간의 좀 이렇게 부담이 온다, 이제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 좌방석이 요 정도만 길어도 이런 불편함은 좀 사라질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 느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이쪽 이렇게 시트 느낌은 확실히 1열과 2열의 시트 느낌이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1열 같은 경우는 통풍 시트가 들어갔고 여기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1열보다는 좀 떠 있는 느낌이 있고, 그래도 이 정도의 착좌감은 좀 무난한 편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타실 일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가운데 같은 경우는 뭐 착좌감보다는 지금 요 센터 터널 때문에 조금 다니시기가 좀 불편하실 수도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착좌감은 뭐 여기나 여기나 큰 차이는 없어요. 네, 이 정도로 2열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고 내일은 전체적인 뭐 주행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요 폭이 되게 길거든요. 요 폭이 길고 요 부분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타고 내릴 때 조금 턱 요 정도 <laughs> 바로 요 정도 이제 그 다리 이제 종아리가 나오네요. 요 정도 빼고 내려야 한다는 점, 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내일 바로 이제 가속 리뷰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V90 크로스컨트리는 B5와 B6 이제 두 가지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제 B5 엔진보다 B6 엔진이 약 400만 원 정도 비싸면서 출력과 토크에서 좀 가져가는 이제 이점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일전에 B5 엔진을 일주일 동안 시승하면서 그 차가 출력적인 부분에서 아쉽다고 생각된 적은 이제 없습니다. 하지만 장거리 주행을 편안하게 안락하게, 그리고 운전자 입장에서는 시원하게 멀리 달려갈 수 있는 왜건의 본연의 특성에 맞는 파워라고 하면 이 B6 엔진의 300마력과 40.6 토크가 훨씬 더 만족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400만 원을 더 주고 이 차의 속도감을 높일 그만한 가치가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연비 측면에서 봤을 땐 두 차의 연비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공인 연비로 B5가 10.5고 B6가 10.2인데 제가 총 237km를 주행했을 때 평균 연비가 10.6이 나왔습니다. 뭐 이거는 거의 제가 같은 거리를 B5 엔진으로 달렸을 때랑 비슷한 이제 수치고요. 어떤 운전석에서 지금 느껴지는 착좌감과 아까 제가 보조석에서 느꼈던 그런 착좌감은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보조석이 조금 더 시트가 몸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얘가 좀 더 푹신하게 파져 있어 가지고 착좌감 차이는 확실히 1열이 좋고, 그리고 같은 길을 달렸을 때 어떤 롤링이나 그런 승차감이 주는 만족도는 이제 차체 특성상 1열보다는 이제 2열이, 2열보다는 1열이 이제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차체가 이제 길어질수록, 휠베이스가 길수록 공간적인 측면에서는 이점을 가져가겠지만, 2열에서 휠베이스가 길어질수록 2열에서의 그런 승차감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MPV 차량들 같은 경우도 1열과 3열의 승차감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게 그런 1열에서의 그런 휠베이스가 길어진 거에 따른 그런 불리한 점이라고 이제 볼 수 이제 있겠죠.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이 차가 어쨌든 왜건이 굉장히 긴 대형 왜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도로를 지나갈 때 어떤 불편함이 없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을 좀 많이 이제 하실 거예요. 지금 이게 1차선에 가까운 아주 좁은 도로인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곳을 통과하기 어렵다 이제 이런 느낌은 없습니다. 전시장에서 정말 편하고 만족감 있고 즐겁게 시동해 놓고 정작 내가 살고 있는 곳에 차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사소한 불편함이 느껴진다고 하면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그래서 제가 본격적인 가속을 하기에 앞서 가지고 어떤 특정 조건에서의 이제 모습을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렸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빽빽한 주택단지나 어떤 빌라촌이 아니라고 하면 이 정도의 대형 왜건 크기는 이제 크게 이제 부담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볼보에서 가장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차를 V60 크로스컨트리라고 생각해요. 흔히들 S60이 좀 더 운전의 그 재미, 스포티함이 있지 않냐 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S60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의 그런 성향이 지나치게 이제 짙어가지고 어떤 사운드로 들려주는 운전 재미 있을지언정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좀 안정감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반면에 V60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인데다가 충분히 내가 원하는 그런 엔진음과 가속을 이제 뽑아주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차다, 볼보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보통 드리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V90 B6 엔진은 볼보가 추구하는 그런 안락함을 넘어서 주행에 즐거움을 주는, 심지어 엔진 사운드가 볼보가 이런 엔진 사운드도 낼 수 있구나, 이제 이걸 함께 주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렇죠. 좀 50km도 넘었는데도 아주 방지턱 넘었는데 느낌이 좋습니다. 편하게 한번 여러분들께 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그 볼보를 보통 이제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이제 BMW 타시는 분들은 약간의 운전을 상대적으로 과격하게 하시는 부분이 있고, 볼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안정적인 느낌으로 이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막 이제 그 고속도로를 주행했을 때 뒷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야, 저를 보는 뒷사람들은 야, 볼보를 저렇게 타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차가 어떤 주행에서 주는 가속 부분에서 주는 만족감이나, 그리고 핸들링, 그리고 이 좌우 움직일 때 롤링, 어느 정도의 롤링을 허용해주는 측면은 어떻게 보면 약간의 그런 과한 그런 주행도 허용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가 주는 어떤 가속 부분에서 이제 만족감과 핸들링, 그리고 승차감, 일렬에 주는 승차감 같은 경우는 꽤나 좀 만족스럽다는 그런 평가를 좀 내리고 싶어요. 그리고 핸들 조향 같은 경우도 결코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사실 이렇게 긴 차를 유턴할 때 어디 부딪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들을 좀 하시는데, 지금 아주 가볍게 편하게 돌렸고요. 드라이브 모드 바꿔서 고속로로 하면 뭔가 스포티한 느낌이 강해진다기보다는 약간 출력적인 부분에서 강점을 가져가는 그런 주행이다 라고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차에 어울리는 주행 모드 같은 경우는 스포츠보다, 다이나믹 모드보다는 컴포트가 좀 더 괜찮은 것 같고, 그때 이 차가 가진 엔진 음색이나 배기음 이런 것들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주행감과 가속에서의 그런 그 메리트를 함께 조화롭게 이루어주면서 주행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가 어떻게 보면 이 차의 그런 컴포트 모드라고 이제 볼 수 이제 있겠습니다. 승차감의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방지턱 넘을 때인데, 지금 제가 40km 넘었어요. 요런 느낌. 다시 40km 비슷한 방지턱. 괜찮은데요? <laughs> 괜찮은데요? 저 앞에 방지턱이 보이시죠? 보여드릴게요. 지금 40으로 넘었고요.
아, 40으로 이제 넘었는데, 야, 아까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XC90과 이 차의 그 방지턱에서 느낌 차이가 어떻냐 이런 질문을 이제 받아본 적이 있는데, 사실 XC90 같은 경우는 대형 SUV를 이제 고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아쉬워하는 그런 승차감이 있다고 해요. 이제 XC90은 약간 그 뒤뚱거리고 통통거리는 느낌이 있다는 좀 평가를 좀 많이 이제 받고 있는 차거든요. 거기에 비했을 때 이 V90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통통거리거나 뒤뚱거리거나 이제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이제 아까 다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는 세단보다는 롤링이 적고 롤링이 많고 SUV보다는 좀 롤링이 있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방지턱을 넘을 때나 노면 상태가 좀 안 좋은 도로에서는 XC90보다는 승차감 측면에서 좀 앞선다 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옵션과 가격, 성능, 디자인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흠잡을 곳 없는 차가 바로 V90 크로스컨트리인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으면 약간의 운전의 재미도 추구할 수 있는 이 B6 엔진을 400만원 더 주더라도 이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이 V90 크로스컨트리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를 지금과 같은 비포장 도로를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다는 점이죠. 만약 같은 크기의 세단을 탄다고 하면 이 정도의 그 길을 간다는 것도 무언가 튈까봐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얘는 어느 정도의 이제 그 오프로드를 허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는 지상고가 높기 때문에 이 크로스컨트리 지상고는 일반 SUV보다 이제 높거든요. 이런 부분도 여러분께서 이제 이 차를 이제 선택하실 때 이제 구매 이제 포인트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좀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1열에서의 느낄 수 있는 그런 만족감을 2열에서는 그대로 느끼지 못한다는 점이죠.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가 가진 긴 휠베이스에서 비롯되는 승차감 차이는 1열과 2열에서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앞으로 조금 더 이제 보완이 다른 것들로 이제 보완이 이제 필요하겠죠. 네. 지금까지 V90 크로스컨트리 2박 3일 동안 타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핵심 포인트만 여러분들께 이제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민이었습니다.